그때 당시는 운 좋게 필라테스나 요가원이나 이런 데서 다 종이로 예약을 하고 있었어요. 인포데스크에다가 큰 종이를 깔아놓고 다음 수업을 연필로 적고 갔어요.
맞아요. 자, 오늘 대한민국 피트니스 씨알엠의 일 등 기업 바디코디라는 프로그램의 개발회사죠. 이석훈 대표님을 모시고 피트니스 인터뷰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서 소개한 그 일 등이라는 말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자기소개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바디코디 운영하고 있는 레드블루라는 회사에서 대표이사 맡고 있는 이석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대표이사이자 창업하신 분이죠?
맞아요, 맞아요.
아, 어쩌다가 이게 CRM 프로그램으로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은 그 센터들의 마케팅을 좀 도와줄 수 있는 그 마케팅 플랫폼을 시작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면서 이제 가맹점주들, 그러니까 피트니스를 운영하는 대표님들을 계속 만나보면서 이 피트니스 시설 운영의 어떤 실상들을 좀 보게 됐었던 거죠. 그랬더니 이제 운영 자체가 너무 비효율적으로 운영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저희가 그냥 마케팅만 해줘 갖고는 한계가 좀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사실 저희가 아무리 마케팅을 해도 그 피트니스 센터의 매출에 기여할 수 있는 정도가 이 피트니스 업계의 생리상 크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그래갖고 어, 일단 이 피트니스 업체의 운영 효율화를 위한 어떤 뭐 디지털 혁신 같은 게 먼저 돼야 그 다음에 나중에 모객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을 붙이든 더 많은 기여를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운땡 플랫폼을 접고요. 이 매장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디지털 기술에 그때부터 투자를 해갖고 이천십육 년도 말에 바디코디를 처음 출시하면서 회사 이름도 레드블루로 바꿨습니다.
아, 아, 저희가 요런 뭐 CRM 프로그램을 하면은 예전에는 사실 좀 생소했지만 지금은 안 쓰는 어떤 피트니스 매장이 없을 정도로 다 쓰고 있잖아요.
맞죠?
그 이런 프로그램들을 쓰시는 분들이 이런 궁금점이 있을 것 같아요. 대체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길래 이런 사업을 시작했지? 그래서 궁금해할 것 같거든요.
저도 커리어를 돌아보면 되게 이것저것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조금 특이한 커리어가 제가 미국에서 컴퓨터 공학을 전공을 했는데 대학교 이후에 첫 회사가 헬스장이었어요. 컴퓨터를 전공한 사람이 헬스장에 취업을 한 좀 이상한 케이스였어요. 제가 어렸을부터 운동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뭐 미국에서 유학생활 하면서도 헬스장 항상 다니고 거기서 뭐 두 시간, 세 시간씩 운동하고 그 헬스장의 분위기와 이런 걸 너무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헬스장에 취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헬스장에 취업을 했는데 그게 이십사 아워 피트니스라고 꽤 globally 유명한 데예요.
아, 아,
꽤 유명한 업체 본사의 전략기획팀에 들어가서 인턴 생활부터 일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 이십사 아워 피트니스에서 일을 하면서 피트니스가 어떻게 기업이 되고 또 어떻게 운영을 해야 이렇게 잘 되는지에 대해서 돌아보면 되게 그때 당시에 받았던 인사이트와 배웠던 게 정말 많은 것 같고요.
음.
한국 들어와서 벤처 회사 다니면서 이제 개발자로도 일을 하고 서비스 기획자로도 일을 하고 마케터로도 일을 하면서 굉장히 전천후로 여러 가지 일들을 해봤고 그 뒤에는 창업을 했어요.
그러면 그 바디코디가 요즘에 그 새로운 이슈가 하나 생겼는데, 이효리 씨가 요가원을 하면서 자기 인스타그램에 바디코디 쓰세요, 바디코디로 예약하세요라고 하는 것 때문에 진짜 그런 CRM 프로그램에 대해서 아무런 지식이 없던 일반인들도 아 대체 바디코디가 뭐야? 뭐 트래픽도 늘, 늘었고 우주가 도와주는 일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바디코디가 대한민국 CRM 일 등으로 올라서는 지금 가입자 수는 일 등 맞나요?
회원들은 한 백칠십만 명 정도가 바디코디 앱에 가입을 하셨어요.
음.
여태까지.
어쨌든 그 정도의 규모와 볼륨을 올리는 데 있어서 신이 도와주는 순간들이 있었다면 어떤 걸까요?
진짜 너무 많았어요. 사실은 바디코디 초기, 제가 십육 년도에 바디코디 처음 런칭했는데 제가 봐더라도 엉망이었거든요. 뭐 들어가기만 해도 맨날 오류나고 서버 뻗고 이랬었는데 그때 당시는 운 좋게 필라테스나 요가원이나 이런 데서 다 종이로 예약을 하고 있었어요.
음, 음.
인포데스크에다가 큰 종이를 깔아놓고 다음 수업을 연필로 적고 갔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뭐 앱으로 예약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진짜 프로그램이 별로 안 좋았는데도요. 그게 센세이션 했었어요. 그래서 inbound 전화를 받고 끊으면 바로 전화가 오고 막 부재중이 밀려있고, 저희가 그때는 처음 받았던 투자금을 다 소진해갖고 지하 단칸방에 세 명 모여 있었거든요.
음.
그 상태로 런칭을 했는데 너무 연락이 많이 오는 거예요.
아.
스마트폰 앱에서 수업 예약을 할 수 있대. 이게 너무 센세이션했어요. 왜냐면 종이는요, 종이가 찢어지고 막 연필로 쓰니까 그게 지워지고 누가 예약했는지 알 수도 없고 너무 고통이 심했었고, 그 심한 고통을 해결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제 연락은 우후죽순 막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아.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십 개월을 우리가 독점을 했어요. 없었어요. 아예 없었어요.
아.
십 개월 후에 에스땡땡땡이라는 저희의 첫 경쟁사가 출시가 됐고, 마법 같은 일인 게 그 다음부터는 한 달에 두 개씩 생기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진짜 마법같이 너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아.
제가 진짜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은 우연찮게 최초로 스마트폰으로 예약할 수 있는 회원관리 프로그램을 국내에서 최초로 만들었던 게 되게 큰 운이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선점 효과를 좀 볼 수 있었던 것 같고, 그 뒤에도 고마우신 분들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필라테스 쪽에서는 되게 유명한 모던 필라테스라는 백 개 이상 호점을 가진 그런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저희를 선택해 주신 것도 너무 감사한 일이었고요.
음, 음. 음.
그러면서 필라테스 시장에서 선기를 좀 잡았던 것 같아요.
음.
어, 모던 필라테스에서 바디코디를 쓴대.
아, 거기도 쓰네.
거기 교육받고 나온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교육받았던 기관 본사에서 그걸 쓴다 하니까 아, 이게 정답이겠거니 하고 그냥 다 우후죽순 쓰기 시작해서 필라테스 쪽에선 정말 빠르게 퍼졌었고, 헬스장도 마찬가지예요.
음.
정말 저도 지금도 친하게 지내는 회사 대표님이 새마을 피트니스 대표님이거든요. 그 형님이 또 헬스장 쪽에 진출할 때 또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때는 헬스장이 몇 개 없었는데 그 큰 회사에서 그래, 바디코디 한번 해보자 라고 기회를 줬기 때문에, 물론 들어가고 나서 엄청 깨지고 고생 엄청 했어요.
음. 아.
헬스장 많이 안 해봤으니까 와, 헬스장 들어가는 게 이런 것도 필요해 저런 것도 필요해 이러면서 막 욕도 먹고 막 개발도 밤새도록 해야 되고 막 오류 나는 거 어떻게든 수정하고 그 과정을 몇 개월 버티면서 이제 헬스장 쪽 시장들도 확 퍼져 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런 고마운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바디코디가 필라테스 쪽에서도 또는 헬스장 쪽에서도 어느 정도 레퍼런스를 만들고 시장을 확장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됐었던 것 같고요. 그거는 제 능력이 아니라 정말 운이 좋았고 그분들이 저희 브랜드를 선택해 줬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거라서 정말 아직까지도 그 감사함을 끝까지 가지고 있는 거고, 이효리 님이 저희 거를 우연찮게 또 선택해 주셨어요. 여러 가지 이제 그들이 꼭 필요한 기능이 있었는데 그 기능을 바디코디밖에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또 바디코디를 쓴 것도 있기는 한데, 어, 저는 파급 효과가 <laughs> 있더라고요. 운동 안 하는 분들도 바디코디를 알게 되는 계기가 됐고, 그렇게 탑급 연예인이 우리 프로그램을 써서 어떤 매장을 관리하고 어떤 회원을 관리한다는 것 자체가 네, 마케팅 효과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되고 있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제 스스로의 어떤 뿌듯함도 있는 것 같고.
대표님, 그러면 바디코디라는 CRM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 내부적인 자료도 볼 수 있죠?
그 가맹점들 하나하나를 보-, 보지는 않아요.
<laughs> 네. 네.
저도 이 시장에 대해서 스터디하는 과정에서 전체적인 통계들은 보는 것 같아요. 아, 이 시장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으니까 우리는 어떤 일을 해서 더 기여를 많이 해야 되겠다라는 아이디어를 또 찾아야 되니까 전반적으로 뭐 헬스장 업계, 필라테스 업계, 피티 스튜디오 업계, 각 업계별로 나눠서 이 시장의 전체 전반적인 통계라든가 데이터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게 지역마다는 어떻게 다른지 이런 부분들은 사실 저희도 데이터를 통해서 스터디하는 과정에서 배우는 거고, 막 하나하나를 막 디테일하게 보고 이런 건 없습니다.
아. 지금 십이월이잖아요, 벌써. 연말 연초가 헬스장에서는 가장 많은 매출이 발생하는 구간 맞나요?
뭐 연초는 그렇죠. 연초는 그런데 연말에는 어쨌든 추석 때 많이 타격을 받으셨을 거고 실제 데이터 상으로도 그렇고요.
음, 음. 음, 음, 음.
그 이후에 연말에도 패턴을 보면 크리스마스 이전까지 좀 힘들어 하세요. 이제 크리스마스가 어느 정도 끝나야 이제 그때 용돈도 받고 이제 신년이 다가오고 하니까 완전 끄트머리에서 좀 매출을 치는 경우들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연말에 싱숭생숭하고 한데 이제 뭐 데이트하고 뭐 하고 하느냐고 여행도 가야 되고 하느냐고 뭐 운동할 마음이 들겠습니까?
어, 그래요? 아, 아,
그때는 크리스마스 끝나기 전까지는 좀 저조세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큰 힌트를 얻었는데 저희는 지금 광고 홍보 엄청 때리고 있거든요. 근데 매출 잘 안 올라와.
음, 음,
이게 이유가 있었구나. 생각해보니까 크리스마스 전까지 연말 회식 놀고 한, 한 다음에 크리스마스 이후부터에 집중해서 더 땡겨라 이 말씀이신 거네요.
음, 음, 음. 맞죠. 그때가 효능이 더 잘 나오죠.
아, 더 잘 나와요?
네네네.
아,
그쵸, 그쵸, 그쵸. 데이터적으로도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음.
그러면 일 년 중에 제일 힘들 때 아니면 일 년 중에 의외로 잘 되는 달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왜냐면 그게 있다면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마케팅비를 쓰면 되니까.
그렇죠. 그게 뭐 전략들이 여러 가지 있을 텐데 seasonal 특징들은 있어요. 과거에 비해서 약해졌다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seasonal 이슈는 특징들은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장마 시즌. 이거 비 오는데 뭐 헬스장 가서 등록 안 하죠. 그러니까 뭐 장마 시즌이나 여름 휴가 시즌 이럴 때 되게 약점을 보이고, 이제 추석같이 이번에 또 황금 연휴였잖아요.
음. 아, 이걸 너무 길었어.
네. 이럴 때는 매출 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죠.
네. 그러면 우리가 매출이 안 나온다고, 아, 왜 안 되지? 광고비를 더 태우는 거 하지 말고 조금 이렇게 버티고 기다리고 하다 보면 다시 또 좋은 시즌에 돈 좀 넣어야 된다.
음, 음. 그거는 두 가지 전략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안 나왔을 때 그거를 잘 극복하기 위해서 뭔가의 조치를 취할 수도 있고요. 오히려 물 들어올 때 노저시는 분들도 있고, 그거는 어떤 전략마다 조금 다르고요.
음.
그렇지만 어쨌든 노력해도 안 올 때가 있잖아요.
음.
그때는 오히려 그 시즌에, 장마 시즌이든 연휴 시즌이든 그 시즌에 우리 센터에 오시는 분들을 특별히 더 잘 관리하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신규 유입이 없을 때는 잡은 물고기를 좀 더 밥을 좀 더 준다든지, 아, 그런 식으로.
그렇죠, 그죠, 그죠, 그죠. 더 그때는 이제 우리가 챙길 수 있는 범위가 줄어드니까 그분들이 특별한 감성을 느끼게끔 더 많은 케어를 해줄 수 있는 기간이라고 봐요. 소수의 인원이 왔을 때 소수를 더 특별하게 케어해주면 그 사람들이 또 새로운 물고기, 새로운 고객들을 또 데리고 오는 역할들을 해주거든요. 어떻게 보면 기회라고 생각하면 또 기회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바디코디라는 프로그램도 지금 계속 발전하고 있고 유일하게 네이버랑 협업하는 회사잖아요. 그리고 엄청 큰 이제 피트니스 센터들이랑도 같이 일하고 있는데 그런 큰 회사들이랑 일했을 때 더 많은 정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궁금한 건 한국 피트니스 시장의 미래는 어떻게 발전될 거라고 보시나요?
제가 뭐 감히 미래를 예측하기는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근데 어, 저는 미국의 피트니스 센터에서 일을 해보고 그때 우리 브랜드만 본 게 아니라 그 당시 때 다양한 피트니스 센터 브랜드를 보고 체험하고 경쟁했을 거잖아요.
그 관점에서 봤을 때 선진국을 따라가는 것 같아요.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든 어떤 피트니스 센터의 어떤 구조적인 부분이든 어떤 전략적인 부분이든 아니면은 뭔가 가격의 추이든 결국 선진국의 형태를 따라가긴 한다.
그럼 우리나라에서 더 많아진다, 인구가?
구조적으로 봐서는 맞는 것 같아요. 그게 왜냐하면요, 리서치 자료들을 모아갖고 공부하고 또 미국에는 상장사들이 자기네들의 사업 계획을 디테일하게 공시하는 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다운로드 받아갖고 혼자서 막 공부하고 하거든요.
음.
그러면 얘네들이 어떻게 장사하고 있고 어떤 아이템으로 돈 벌고 있고 앞으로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거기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회사마다 그 각기 각자의 전략들이 있기는 하죠. 근데 말씀하셨다시피 그런 걸 공부해보면 피트니스 센터에 돈을 내고 다니는 회원 수는 지디피랑 정말 밀접한 연관관계가 있어요. 지디피가 늘면 늘수록 피트니스 인구는 더 늘어요. 사만 불, 오만 불, 육만 불 됐을 때 지디피가 증가하는 양보다 피트니스 인구 증가하는 양이 더 가파르게 증가를 하는 게 거의 전 세계 모든 선진국들의 같은 양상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체감하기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공급자가 더 많아졌어요.
왜요? 아.
저희가 통계를 보면요, 체육시설업으로 등록된 헬스장이 이천십구 년도에 칠천칠백 개 정도 됐거든요. 지금 만 오천 개를 넘어섰어요. 육 년 사이에 두 배가 더 넘어게끔 성장을 했거든요. 수요도 많아졌는데 공급자는 더 빨리 는 거예요. 그래서 매장당 매출은 힘들 수 있어요. 근데 헬스 시장은요, 수요가 탄탄해요. 계속 올라가는 시장이에요. 우리가 힘들다 힘들다 하지만 다른 시장 보면요, 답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탕후루 유행했을 때 탕후루 가게를 차렸어.
네. 네.
탕후루 아무도 안 먹어. 이제 수요가 없어. 이러면은 어떠한 방법도 없는 거거든요.
없어져 버렸죠.
근데 헬스는 수요는 계속 늘고 있는 산업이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거는 기회이자 되게 좋은 사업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 이 경쟁이 심한 대한민국 피트니스 시장에서 어떤 회사들이 망하는 거예요?
조심스러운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성공하는 이유도 다 다르지만 망하는 이유도 다 다르기는 한데요. 우리나라 피트니스 센터의 운영 방식을 보면 정말 사람 의존도가 높아요. 그러니까 지점을 확장하는 방식도 그렇고 하나의 지점에서 운영 관리하고 마케팅하고 세일즈하는 과정들을 보더라도 정말 사람 의존도가 높은 게 같은 센터여도 다른 팀들이 들어가면 전혀 다른 매출이 나오거든요.
아.
네, 물론 피트니스 사업은 상권과 가격이 절대적인 중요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이십사 아워에서 일을 했을 때 우리가 먼저 들어가기 전에 어떤 상권에서 얼마의 매출이 나오겠다고 예측을 하잖아요. 실제 들어가잖아요. 그 격차가 오 퍼센트도 안 나요. 아주 정교해요. 그런 사업 중에 하나가 피트니스 센터예요. 약간 주유소 사업하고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여기 차가 몇 대 다니고 몇 퍼센트의 차가 주유할 거라고 예측하고, 그러니까 이 피트니스 센터도 이 지역에서 헬스장을 이용하는 인구수가 있을 거고, 거기에서 경쟁의 강도에 따라서 이 위치에 이 정도 시설로 들어가면 매출이 얼마 나오겠다, 가격 얼마 설정하면 매출 얼마 나오겠다라는 게 편차가 없어요.
음. 음.
보통은 선진국들은.
음.
근데 우리나라는 편차가 굉장히 심해요. 누가 운영하냐에 따라서 정말 극단적으로 차이가 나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나라는 이 시설을 운영하는 이 시설업에 대한 정교화된 베스트 방법의 어떤 매뉴얼 체계가 아직 갖춰지지 않은 거예요. 각자만의 노하우는 있어요.
음.
근데 미국 시장에서 봤을 때는 각자만의 노하우가 있는 시장에서 많은 시행착오들을 거쳐서 이 방법이 맞아 라고 하는 체계화된 시스템이 어느 정도는 갖춰져 있거든요.
매뉴얼이 있는 거예요.
매뉴얼이 있죠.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이 브랜드, 이 브랜드, 이 브랜드만의 특성들도 있지만 공통적인 어떤 매뉴얼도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공식적인 게 없고 각자 사장님들의 노하우만 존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팀이 들어가냐에 따라서 정말 다른 양상을 보이는 게 많-, 많아요.
음.
그래서 인력 의존도가 정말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대표님 좋은 말씀 너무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그냥 옆에서 약간 강연 듣는 느낌이야. 이거를 돈 주고 받아야 되는 강연을 듣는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말씀하셨던 내용 중에 그러면 이게 사람에 좌우되는 사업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사실 저희도 인포데스크 오늘 알바 아파서 못 나왔거든. 진짜 리얼로.
음, 음, 음.
그러면 저희는 다른 회사에 있는 직원을 거기 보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이 생기거든요. 대표님 하고 계신 앱 서비스에서는 사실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손이 닿아야 되는 부분을 좀 덜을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있는지 좀 궁금해요.
맞아요, 맞아요. 직접 써보셨잖아요?
쓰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써보셔서 효과를 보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모든 피트니스 사장님들이 인포데스크 직원 때문에 고민하시고 고통스러워 하시더라고요.
네.
저도 이제 많은 사장님들을 만나보면 결국 인포데스크 직원을 구하기도 어렵고, 구해놓으면 또 금방 나가고, 이것 때문에 정말 힘들고 돈도 많이 나가고, 그런 부분들이 다 공통적으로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일을 줄일 수 있을까? 인포데스크를 안 뽑고도 센터를 안정적으로 어떻게 운영할 수 있을까는 되게 중요한, 어, 시스템에서 담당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도 바디코디 내에서도 안면인식 시스템이 요즘 좀 인기가 많아요.
음.
그래서 그 얼굴 인식으로 출입문을 제어하는 게 요즘 인기가 많고요. 근데 이 사람이 하는 일을 어떻게 기술로 대처할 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하나만 한다고 해서 무인화가 되거나 오토 매장으로 성장을 하거나 아니면은 찍어낼 수 있는 어떤 브랜드로 성장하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전반적으로 다 봐야 돼요. 그러니까 모객에 대한 부분들, 모객 돼갖고 inbound로 들어왔을 때 영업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회원 관리에 대한 부분들, 뒤, 뒷단의 어떤 재등록이나 upselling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매니지먼트에서는 강사비 정산부터 그 직원 관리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에서 많은 부분들이 기술로 대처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모객에 대한 부분들은 네이버랑 제휴를 해서 네이버에서 직접 예약하면 바디코디 하나만 써도 어, 우리한테 문의 온 사람이나 예약한 사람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잖아요. 그런 기능들도 모객에 대해서 어느 정도 사람이 할 일을 시스템으로 대처하는 일들을 바디코디 내에서 하고 있고, 뭐 영업에 대한 부분들도 있고, 뭐 고객 마케팅에 대한 부분들도 있고, 거기에서 많은 부분들이 이 기술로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이제
예, 예를 들어서 급여 정산만 하더라도 바디코디는 이거 쑥스럽지만 그래도 저는 혁신이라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이 업계에서 트레이너 급여나 에프씨 급여나 뭐 매니저 급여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정산하는 것은 엑셀이나 스프레드시트 말고는 바디코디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어, 바디코디는 거기에 투자를 많이 했어요. 거기서 노무 문제도 너무 많고 이 데이터가 누적으로 추적 관리도 안 되고 하기 때문에 그거를 더 쉽게 해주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봤어요. 그래서 정말 다양한 어떤 피트니스 센터의 급여, 커미션 아니면 어떤 성과급에 대한 정책들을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 그거를 되게 쉽게 원클릭하면 바로 그 모든 데이터가 뽑아져 나오게 만들었거든요. 그거를 적용해서 쓰시는 매장들이 너무 좋아하셨고, 지점장들 스트레스가 다 사라졌다고 하고, 이런 부분은 굉장히 환호를 받았던 서비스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 부담이 줄면 사람 기분도 달라져요. 그런 것들이 바디코디가 앞으로도 해가야 되는 되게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바디코디가 헬스장 직원들의 일을 많이 줄여줘서 저희 헬스장 직원들도 핸드폰을 요즘 되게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 기술이 진보해서 이런 앱이 탄생했고, 저희가 창업하고 나서 지금까지 정말 시시각각 이게 앱이 변하는 걸 느꼈거든요. 사실 이번에 안면인식 기구도 저희도 이번에 설치를 했는데, 아, 참 신기한 기능이다. 참 이, 이 세상이 발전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들었습니다. 오늘 바디코디 앱을 개발하신 이석훈 대표님과 이렇게 이야기 나눴는데, 대표님도 저희 유튜브 나오면 잘 봐주시고요. 아직 구독자가 많이 없지만 대표님의 넓으신 인맥으로 주변에 많이 퍼뜨려 주시고 주변에 소개도 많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되게 즐거웠고요. 되게 출연하게 돼서 영광이기도 하고, 어, 앞으로 뭐 또 기회가 되면 또 찾아뵙는 걸로 하고, 어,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네. 네네. 그러면 저희가 마지막 인사가 있거든요. 피트니스 인터뷰 여기 마치겠습니다. 갈게요. 안녕.
안녕.
<laughs>